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요, 청어하고요, 전갱이는 아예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어저께 오후에 좀 들어와 가지고요, 사입을 해서 조금씩 나눴었는데요. 오늘은 그냥 아예 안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전 해상이 주의보가 떨어져 가지고 배들이 거의 전국적으로 배들이 아예 못 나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그냥 물때 자체는 좋았는데요. 물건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띄엄띄엄 좀 들어와가지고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좀 있었고요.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또 월명기가 좀 돌아왔습니다. 월명기가 돌아오다 보면은 이런 히카리 부분들이 많이 이렇게 없습니다. 잡어 자체도 많이 부족하고요. 혹시라도 고등어 사박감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양이 있으니까요. 다음 주부터는 고등어 같은 경우 제가 있다 없다 장담을 못할 정도로 고등어 같은 경우는 장담을 못하니까요. 사박감 이렇게 꼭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조금 더 여유롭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합니다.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통영 능성어가 좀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한 18,000원, 20,000원까지 이렇게 팔았었고요. 방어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아마 오늘서부터 좀 떨어졌을 겁니다. 어제부터 조금 떨어져가지고 1,000원 정도 떨어졌고요. 아마 본격적으로 이제 오늘서부터는 이제 세관 통과가 확실하게 돼가지고 오늘서부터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국산 방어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약간 좀 7, 8, 어저께는 7, 8kg 정도까지는 한 8,000원 정도 했었고요. 오늘도 양만 좀 있으면 그 정도 선이고요. 큰 것들은 한 10kg, 한 9kg 이상짜리는 한 2만원 초반대, 10kg 이상짜리는 2만원 후반대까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
자, 빨리빨리 가져가. 오늘 자연산 광어도 좀 많이 떨어졌고.
감사합니다.
어? 2, 4, 2호 그래. 2호 정도 해. 몰라. 야, 광어 얼마냐? 자연산. 24,000원.
아, 가스포 있고요. 성대. 덕자가 요즘 한 3kg 정도 되는데요. 35,000원. 줄삼치가 이거 10,000원씩인가요? 10,000원? 20,000원 한 마리? 줄삼치가 한 2kg, 3kg 정도 되는데요. 20,000원씩입니다. 요즘에 이거 손질복 12,000원씩 나오고요. 대포이가 요즘에 간간히 한 25,000원씩 이렇게 한두 마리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 손질 안 한 것들은 3,000원이고요. 전어 10,000원? 전어는 오늘도 거의 끝물인데 10,000원씩입니다. 자, 활어고요.
그 밖에 그 고등어도 좀 있고요. 전갱이가 오늘 좀 안 들어왔는데 어저께 좀 늦게 오늘 차가 좀 늦게 들어와 가지고요. 그 몇 장 들어왔는데 오늘도 물건은 아주 좋습니다. 단새우는 요즘에 철이라 내년 2월 달까지는요. 단새우는 그냥 가격도 저렴하면서 많다고 보시면 돼요. 청어가 오늘 양이 좀 부족해 가지고요. 따로 좀 나눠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등어 사박감인데요. 오늘 거는 한 마리가 한 1kg 정도 돼요. 800에서 1kg 정도 나오는데요. 물건 자체는 좋고 다음 주부터는 제가 말씀드린 월명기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음 주 물량까지 조금 준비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뭐 그 새우장 하셔도 되고 자연산 새우인데요. 그 한 박스에 200마리 들었습니다. 7만원씩 판매를 하고요. 한 마리랑 꼬리 한 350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학꽁치 있고요. 도루묵 알이 아직까지는 좀 부드러운데 조금 있으면 알 자체는 좀 많이 굳어버리니까요. 지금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기본 4만원인데 아직 그 가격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골뱅이 있고 갈치 있고요. 또 대하 또 큰 거 이렇게 있는데요. 대하 큰 거들은 오늘 뭐 2,000원, 2,500원 그렇습니다. 복도 이렇게 좀 저희가 이제 많이 한 200kg 정도 이렇게 빼놨었는데요. 혹시 필요하시면은 이거 식당에서나 이거 요즘에 튀김용으로 많이 쓰시는데 요즘에 물건 좋으니까 튀김용으로 많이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새우도 오늘 좀 많이 가지고 있고요. 새우 다 7만원씩 팔면 돼. 200마리 들었어. 200마리. 7만원 자연산. 부사 이거 큰 거. 예. 요거는 2,500원, 2,000원. 이거 팔아. 이쪽에다 새우 큰 데도 갖다 놔. 두 개. 이게 세 개인데? 오케이. 세 개짜리야. 새우 다 저기다 놔. 갯가재가 이제 요즘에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에 나와야지만이 그나마 조금
감성도 3만원.
와요. 감성 3만원. 와, 2kg짜리인데 크다. 자연산 도미.
자연산 도미는 18,000원, 2만원.
야, 방어 많이 들어왔잖아.
야, 이제 얼마라고?
방어 얼마야?
25,000원.
25,000원. 저기 저 얼음도.
얼음도 15,000원, 만원.
겨울에 얼음도 들어왔대. 네, 일본산. 다 자연산이지. 일본산 얼마야? 일본산. 방어. 양식 방어.
방어 A급 24,000원. B급 18,000원.
안녕하세요. 지난달에 방어 받아갔나? 네, 받아갔어. 오늘 다 괜찮은데 자연산이 오늘 싼데? 양식보다. 어? 아, 그러면 일산은 B급은 18,000원이고 A급은 24,000원이고 오늘 좀 떨어졌고, 간섬 광어 오늘 25,000원. 좋아. 한번 국산하고 7, 8천 차이 나니까. 초밥이야 뭐요? 여기 다금발 있다. 다금발에 가져가. 다금발 얼마 파냐?
4만원 마리 4만.
경민아 왜 거기 있어? 4만원?